재테크의 여왕으로 가는 지름길을 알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성선아 기자님 대신 새로운 분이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이데일리 금융부 나원식 기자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기자님 반갑습니다.
자, 오늘 나원식 기자님이 소개해줄 내용이요.
네.
신혼부부 관련된 내용이라고요.
예, 오늘 신혼부부들이 알아야 할 재테크 팁을 소개해드리려고 그러는데요.
네.
두 분은 혹시 결혼하셨나요?
결혼, 예, 저도 하고 싶습니다.
하고 싶죠.
예.
<laughs>
보통 결혼을 준비하는 예비 부부들은 혼수나 예물 같은 결혼 예식에 관한 것, 그리고 신혼여행까지만 딱 계획을 세우는데요.
네.
달콤한 신혼여행이 끝나고 돌아오는 순간부터 사실 그때부터 현실입니다.
네.
결혼 전에 소비 습관을 그대로 가져갔다가는 저축은커녕 돈이 물새듯이 새는 게
네.
네.
신혼생활입니다. 이때 부부 사이의 재무관리 원칙을 세우는 게 중요한데요.
네.
먼저 첫 번째 원칙은 통장부터 결혼시켜라입니다.
아, 통장부터 결혼시켜라.
오.
그런데 이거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기자님 결혼하셨습니까?
예. 아, 저도 결혼 못했습니다.
아, 그럼 이 시간 함께 같이 공부하는 자세로 예, 알려주시면서 뭐 본인도 배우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러면 이제 통장을 합쳐라 뭐 이런 뜻입니까?
예. 예, 그렇죠. 서로 연봉이 이제 드러나게 돼서 좀 창피하기도 할 텐데요.
네.
그래도 어쩔 수 없이 결혼을 했으면 통장도 결혼을 시켜야 됩니다. 통장을 공개하지 않으면 재무 계획을 꼼꼼히 세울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궁금한 게 누가 과연 관리를 할 것인가?
아,
주로 여성분들이 많이 하지 않나요?
예, 여성분들이 많이 하고 또 잘하시는데 그것보다는 이제 셈이 더 밝은 쪽이 한쪽에 돈을 몰아서 관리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아,
그리고 많은 부부들이 생활비 통장만 만들어서 생활비를 각자 내기만 하고 나머지는 각자 관리하는데요. 그렇게 하면 돈이 절대 안 모인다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제 주변에 이제 결혼한 분들 보니까 예기치 못하게 이제 상여급이 나오거나 13월에 월급이라고 해서 연말정산 환급급 같은 게 월급 외 수입이 들어올 때가 꽤 되는데요. 그때그때는 이제 크지 않은 금액인데 이게 합치면 꽤 크거든요.
네.
이걸 각자 관리하면 술값 한 번으로 다 탕진해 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사실 뭐 그런 말씀들 많이 하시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제 초기에 이제 주도권이라고 이제 표현들을 하시는데 절대 그런 게 아니고 이제 부자가 되는 가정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 두 사람 중에서 셈이 좀 밝은 사람이 이제 담당을 하는 게 좋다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네, 맞아요.
예.
저도 좀 이제 그런 게 좀 안 돼요. 그래서 누군가가 좀 관리를 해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은 가지고 있습니다.
예. 일단 그 다음에 통장을 합쳤잖아요.
네,
합쳤으면 그 다음으로 중요한 거는 선저축 후 소비하는 습관을 기르는 겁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비법이 뭔가요?
예, 바로 그 선저축 후 소비하라는데요.
네.
신혼부부들이 쉽게 간과하는 점이 결혼 후에 이제 아기를 출산하기 전까지 기간이 돈을 가장 많이 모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런데 신혼부부들은 그 아기를 갖기 전에 그 시간들을 좀 가장 즐겨야 할 시간 아닌가요?
예, 아직 결혼을 안 하셔갖고 저도 그러고 싶은데 <laughs> 근데 또 주변 얘기를 들어보면 아기를 낳고 나면 돈 들어가는 곳이 진짜 많다고 합니다.
예. 네.
그리고 아기를 키우게 되면 맞벌이였던 부부라도
음,
네.
한쪽이 이제 육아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한쪽 수입이 이제 줄어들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면 이제 저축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음,
따라서 저축 습관을 제대로 세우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음.
저축 중요하죠. 그런데 저축도 습관이 될 수가 있는 겁니까?
네.
네, 어떻게 습관을 들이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네.
보통 저축을 쓰고 남는 돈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생각했다가는 이제 낭패를 봅니다. 일단 저축을 한 다음 남는 돈을 쓴다가 맞습니다.
맞아요. 저축을 할 때는 뭐 돈이 부족하다라고 느끼는데 막상 적금이 뭐 다 되거나 이러면은 내가 언제 이만큼 모였지 하면서 좀 뿌듯해지더라고요.
네.
예, 맞습니다. 돈을 쓰기 전에 일단 저축분을 원칙적으로 떼어 놓아야지 돈이 모입니다.
아, 미리 먼저 떼어놓는 게
예.
네.
예.
중요하군요.
전문가들은 이제 부부 중 소득이 많은 쪽에 한쪽의 월급을 전부 저축하는 게 좋다고 조언하고요.
네.
아이를 낳기 전까지는 수입의 최소 50% 이상을 저축하고 아이를 낳은 후에도 소득의 40%는 저축을 하는 게 좋다고 얘기합니다.
네.
음.
근데 제가 이제 어디선가 들었는데 저축을 하려면 좀 여러 은행을 이용해라, 돌아다니라 뭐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 예. 그것보다는 은행을 한 곳만 이용하는 게 좋다고 얘기를 합니다.
네.
오.
아, 한 곳이요.
예, 예. 특히 이제 주거래 은행을 정해갖고 부부가 같이 이용을 하면 실적이 증가해서 수수료 면제 등의 혜택을 얻을 수 있고요.
네.
또 연말정산할 때는 환급금을 많이 받기 위해서는 부부 중 소득이 더 많은 쪽을 가구주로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요즘 신용카드 굉장히 많이 쓰잖아요. 신용카드도 좀 관리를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신용카드도 마찬가지인데요. 소득이 더 높은 쪽의 이름으로 신용카드를 발급받고 배우자는 그거를 이제 가족카드로 발급을 받으면 연회비가 이중으로 물지 않아도 되고요.
네.
소득공제도 더 많이 받을 수 있어서 일석이조의 효과가 나타납니다.
음.
선저축 후 소비라는 그 계획을 세웠는데 그러면 이걸로 끝입니까?
아, 여기서 끝내면 안 되죠. <laughs>
<laughs>
<laughs> 아니, 어떤 상품에 저축을 해야 되는지 결정을 해야 되지 않나요?
예, 역시 잘 알고 계시네요.
<laughs>
저축 상품의 포트폴리오를 짜는 일이 남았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단기, 중기, 장기로 나눠서 안정형 상품과 공격형 상품을 적절히 배분하라는 원칙은 알고 계실 텐데요.
그럼 신혼부부라면 어떤 상품이 좋을까요?
음,
예, 경동호 씨가 정말 철저하게 준비하시려나 보는데.
<laughs> 정말 철저하게 대본대로 해주고 계시네요.
아, 예.
<laughs>
신혼부부는 먼저 내 집 마련, 아이 학자금, 비상금 등 각각 목적에 맞게 상품에 가입하는 게 좋습니다.
네.
음.
우선 내 집 마련을 위해서는 청약저축에 가입하는 걸 권해드립니다.
청약저축 신혼부부들이 많이 한다라고 알려졌는데 요즘 떠오르는 재형저축은 어떤가요?
최근에는 7년 이상 장기로 돈을 묶어두면 절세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재형저축도 나왔는데요.
예.
네.
초기 3년간 4.5%에서 많게는 5%까지 고금리를 주는 데다가 이자 소득세 14%도 면제되는 상품이라서 장기 저축을 계획하는 분들에게 유리합니다.
네.
음,
그러면 이렇게 장기 말고요. 오래 묵혀두는 거 말고 단기 자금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네.
단기와 중기 상품은 적금과 적립식 펀드를 적절히 혼합하는 게 좋습니다.
음.
네.
요즘 같은 저금리 시대에 적금금리가 이제 3%라서 좀 낮긴 하지만 단기 상품은 이제 목돈을 만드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금리가 낮아도 가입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도 요즘 저축도 저축이지만 더 많이 하는 게 보험 아닌가요?
예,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놓치지 말아야 할 게 보험인데요. 노후 대비와 예기치 못한 사고 예방 차원에서라도 보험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음.
노후 대비를 위해서는 소득공제가 가능한 연금저축, 사고 예방 차원에선 실손보험을 추천해드립니다.
네.
예, 이렇게 해서 제가 간단한 원칙 몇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이해가 되셨나요?
네. 아, 그 기자님께서 말씀하실 때는 이해가 쏙쏙 됐는데 또 이렇게 정리할 때쯤 되니까 다 기억이 안 나는데요.
네. 안 나요.
그럼 마지막으로 화면 보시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자, 화면이 지금 이제 나가고 있네요.
네.
신혼부부 자산관리 원칙.
월급 통장 합치기, 선저축 후 소비 원칙으로 가계부 관리, 주택 청약 저축 가입으로 주택 마련 준비, 중단기 자금은 적금 적립식 펀드 가입, 만일을 대비한 실손보험 가입, 노후 대비를 위한 연금 상품 가입.
네. 음.
네.
네.
예, 이렇게 해서 오늘 그 이데일리 금융부 나원식 기자님과 돈이 되는 알짜 정보 함께 해봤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